수요일이죠. 육 일 새벽 네 시 사십오 분에 킥오프하는 토트넘의 리그컵 카라바오컵 사 강전. 보통 이 대회는 강팀들이 일 점 오 군이나 이 군 선수들을 내보내곤 하는데요. 이번엔 다릅니다. 손흥민 출전 가능성 구십구 퍼센트. 네, 해리케인을 비롯한 다른 주전 선수들도 마찬가지라고 보는데요. 여기에는 그럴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카라바오컵 사 강전에 임하는 토트넘, 상대가 이 부 리그 클럽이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무리뉴 감독이 무조건 어, 무조건, 예, 최정예 멤버로 나설 거라고 보는데요. 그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이유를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예상 라인업 한번 보겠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은돔벨레 자리에 델레알리, 아, 그리고 모우라 자리에 베르베인, 뭐 이 정도. 어, 그 외에는 거의 그대로 가지 않을까. 지금 뭐 정예 멤버를 뭐 낼 거라고 보는 것도 이유긴 합니다만 지금 이탈자가 좀 많기 때문에 지금 사실 짜기가 좀, 네, 다양한 조합이 좀 쉽지가 않아요. 어, 좀 지금 여기 거론된 선수들의 컨디션이 아주 안 좋다거나 추가 부상이 나오지 않는 한. 자, 토트넘에서 이번 시합에 나설 수 없는 선수는 다섯 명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요. 먼저 가레스 베일입니다. 종아리 부상 때문에 최근 계속 못 나오고 있죠. 카라바오컵 팔 강 스토크시티전에서 이제 전반전에 골 넣고 하프타임에 손흥민 선수하고 교체가 된 뒤에 계속 지금 못 나오고 있는데요. 아니, 지금 임대로 데려왔잖아요. 게다가 지금 고액 연봉자인데 뭐 좀 뛸만하면 이렇게 나동그라지니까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지금 무리뉴 감독이 정말 속, 속이 타지 않을까. <laughs> 차라리 그 돈으로 다른 선수 데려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은데, 임대지만 좀 비용을 많이 들였기 때문에 토트넘 입장에서는 이렇게 좀 일정이 빡빡한 상황에서 베일이 좀 적당히 해줘야 되는데 아, 참 안타깝습니다. 자, 다음은 지오바니 로셀소입니다. 일단 지난달 레스터 시티전에서 이제 햄스트링 부상을 당해서 지금 훈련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코로나 확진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이건 아직 확인이 안 됐더라고요. 이게, 어, 그런 현지 보도가 있었습니다만 최종적으로 지금 확진이 안 된 겁니다. 아직까지 확진인지 아닌지를 모르는 거예요. 로셀소는 가을에도 코로나 의심 상태로 지금 꽤 빠졌었잖아요. 아, 참 만약에 그런데도 또 <laughs> 이런 파티 한 거라면 정말 정신없는 친구입니다. 자, 이게 그 문제가 됐던, 네, 크리스마스 파티 사진인데요. 가족 중 한 명이 인스타에 올렸다가 이제 지금은 비공개 처리했다고 하는데 뭐 이미 전 세계로 퍼졌으니까. 온라인 올릴 때는요, 여러분, 저도 뭐 <laughs> 에스엔에스 많이 합니다만 이거 올리는 순간 전 세계인이 다 본다는, <laughs> 특히 이제 이런 유명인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토트넘 선수 세 명, 로셀소, 라멜라, 레길론 보이고요. 또 웨스트햄 소속의 란치니 모습도 있고요. 지난 리즈전 앞두고 여기 파티 참석, 참석자 중에 이제 확진자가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참석한 선수들도 다 확진인 걸로 알려져 있었는데 아직 이 부분은 공식적으로는 확인이 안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추자, 추가 결장자로 이제 확인이 된 거는 부상으로 빠진 로셀소에 이어서 에릭 라멜라입니다. 라멜라 이 자식도 지금 부상 때문에 계속 못 나오다가 이제 좀 뛸만하니까 갑자기 지금 이, 아, 파티 뭐 마음은 이해합니다만 아무튼 지금 무리뉴 감독이 어제 기자회견에서 콕 집어서 라멜라는 못 뛴다고 얘기를 했어요. 따로. 예. 이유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코로나 확진 때문이라는 얘기 안 했고, 어, 뭐 밀접 접촉이어서 격리라는 얘기도 안 했습니다.
아, 자기가 이유를 밝힐 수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 팀 내 뭐 자체 징계일 수도 있다라는 추측도 있는데, 뭐 제가 볼 때 그거보다는 아마 좀 격리 때문이 아닌가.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진자에 대해서 팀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확인을 좀 안 해주는 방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뭐 이 두 선수, 그러니까 라멜라하고 로셀소가 모두 이제 사과문을 뒤늦게 올리긴 했는데, 뭐 이거 사과문 봐도 딱 쓰라니까 쓴 거고요. 예. 아니 지금 영국에서 매일 확진자가 오만 명씩 나옵니다. 여러분. 오만 명, 오천 명도 아니고 오만 명. 영국 인구가 지금 우리나라보다 그렇게 큰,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거든요. 육천육백만 명이니까 많긴 많지만, 그러니까 비율적으로 봤을 때 우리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많은 건데, 인구가 확진자는 지금 오십 배가 넘으니까요. 지금 어마어마한 상황입니다. 우리 지금 천 명, 물론 많은 거죠. 천 명인데도 우리가 굉장히 좀 긴장하고 막 봉쇄하고, 어, 좀 뭐 사 인 이상 못 모이고 이러는데, 저렇게 대단위로 모여가지고 파티한 것도 그렇고, 프리미어리그도 자체적으로 그런 방역 지침이 있는데 이거 어겼기 때문에 굉장히 구단 쪽에서도 공개적으로 좀 비난을 했었죠. 어, 게다가 지금 <laughs> 이중 한 명이 인스타 자랑 사진 올린 거 참 너무너무 한심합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이 둘은 확실히 지금 못 나오는데요. 레길론 같이 참석을 했던 레길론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리즈전 때도 대기 명단에는 포함이 됐었거든요. 어, 이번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무리뉴 감독이 이렇게 좀 배신감 느낀다는 <laughs> 인터뷰도 했기 때문에 어, 이런 상황을 보면은 뺄 수도 있는데, 지금 토트넘이 선수 하나하나가 굉장히 지금 소중한 급한 상황이어서 모르겠습니다. 격리가 아니라면 포함이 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맷 도허티도 못 나옵니다. 리즈 유나이티드전 사실 승부가 거의 결정난 상황에서 지금 별 의미가 없는 상황에서 퇴장을 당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laughs> 무리뉴 감독 표정, <laughs> 도허티가 퇴장당하고 안 나가고 옆에서 알짱알짱 되니까 <laughs> 무리뉴 감독이 굉장히 <laughs> 저 표정 아주 많이 회자가 되고 있는데, 아무튼 이게 리그 경기에서 퇴장을 당했습니다만 컵대회도 연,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브렌트포드전 이번 리그컵 사 강전에 어, 이제 도허티가 못 나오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별일 없는 한 이제 오리에가 선발 출전을 하겠죠. 아, 그리고 베르베인도 리즈전에서 막판에 사타구니 또 통증이 있는 걸로 보였기 때문에 무리뉴 감독도 이제 훈련을 좀 쉬게 해야 될 것 같다고, 몸 상태가 좋지 않다는 걸 확인을 해줘서 어, 좀 무리시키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번 리그컵 사 강전 어, 결승에서 맨더비 승자를 만나기 위한, 맨체스터 더비 승자를 만나기 위한 단판 승부, 승부인데요. 토트넘이 정예 멤버 총출동, 손흥민 선발 출전, 제가 이렇게 예상하는 이유를 몇 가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토트넘이 무려 십삼 년 만에 처음으로 트로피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토트넘은 전통적으로 런던의 강호였습니다만 런던 라이벌인 아스날이나 첼시에 비하면 우승 트로피 수가 굉장히 적습니다. 에프에이컵에서는 일곱 차례나 우승을 했습니다만 그나마 마지막 우승이 삼십구 년 전이에요. 리그는 두 번 우승했는데 <laughs> 마지막 우승이 천구백육십일 년입니다. 제가 태어나기도 훨씬 전의 일입니다. 벌써 육십 년 전이니까요.
자, 그나마 가장 최근 우승이 이제 지난 이천팔 년, 그러니까 십삼 년 전 리그컵 우승입니다. 이게 마지막인데 후안데 라모스 감독 때죠. 당시에는 이제 카라바오컵이 아니라 칼링컵이었는데요. 이 사진 보이시죠? 이게 우승 세레모니인데 로비킨이 맨 앞에 있고, 이때 결승전이 이제 드록바, 램파드, 존 테리 있던 첼시였거든요. 결승전에서 골 터뜨렸던 베르바토프, 또 이제 유리몸인데 이, 이때는 또 잘 뛰었어요. 우드게이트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에런 레넌도 젊고, 와, 여러분 저 왼쪽 맨 뒤 보이십니까? 앳된 얼굴에, 얼굴에 저 가레스 베일, 예, 진짜 어리네요. 이때 그 베일이 만 열아홉 살 때죠. 경기에는 이제 못 뛰었는데 그래도 우승 세레모니 때 아주, 에, 좀 해맑은 모습 보입니다. 사실 원래 여기는 베일이 아니라 이영표 선수, 아, 이제는 강원에프씨 사장님이시죠. 이영표 사장님이 있어야 되는 자리입니다. 이 시즌에 이제 사 강 상대가 이제 아스날이어서 북런던 더비였는데요. 이영표 선수가 홈앤드 어웨이 두 경기를 다 뛰었습니다. 토트넘이 아스날을 일, 이 차전 도합 육 대 이로 이겼고요. 이 경기만이 아니라 십육 강, 뭐 팔 강 맨시티전 다 뛰었어요. 결승에만 못 뛰었습니다. 이때 라모스 감독이 갑자기 이영표 선수 빼고 신봉다를 왼쪽에 넣기 시작을 해가지고 결국에 이영표 선수는 이제 그해 여름에 클롭 감독이 이끌던 도르트문트로 건너가게 되죠. 아무튼 이 이천팔 년 리그컵 우승이 토트넘이 이십일 세기 들어서 유일하게 따는 트로피입니다. 그리고 이제 같은 대회죠. 이름만 카라바오컵으로 바뀐 이번 리그컵 대회에서 십삼 년 만에 우승에 도전을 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허투루 치를 수 있는 경기겠습니까? 올인합니다, 토트넘. 제가 볼 때는. 자, 두 번째 이유입니다. 상대가 자이언트 킬러다. 상대팀 브렌트포드는 이 부 리그 클럽입니다. 아, 하지만 최근 폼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일단 이 부 리그 지금 사 위에 올라 있는데요. 다음 시즌 프리미어리그 승격 가능권에 계속 지금 올라 있는 상태고, 지금 무려 열여섯 경기 연속 무패 행진 달리고 있습니다. 리그, 컵 대회 통틀어서 아주 뭐 대단한 그런 성과죠. 게다가 이 열여섯 경기 무패 행진에는 지금 이 부 리그 일, 이, 삼 위인 노리치, 스완지, 본머스전 다 들어있고요. 컵 대회에서 만난 프리미어리그 팀 뉴캐슬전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뭐 어마어마한 기세입니다. 이 정도면 제가 볼 때 프리미어리그 중위권 팀 수준의 어떤, 어, 전력이다, 이렇게 봐도 무방한 최근의 그런 흐름입니다. 올 시즌 카라바오컵에서의 활약은 더 눈부신데요. 토트넘이 비교적 대진운이 좋았잖아요. 하위리그 팀들 많이 만나고, 반면에 브렌트포드는 운이 좀 없었습니다. 계속 프리미어리그 팀들 만났어요. 어, 구월에 이 라운드에서 사우스햄튼 원정 가서 이 대 영으로 이겼고요. 삼십이 강에서는 웨스트브롬 상대로 이제 이번에도 원정 경기대 승부차기로 이겼고, 시월 달 들어와서는 십육 강에서 풀럼을 삼 대 영으로 잡았고요. 지난달 팔 강에서는 뉴캐슬까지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컵대회에서 프리미어리그 팀들만 네 팀 다 지금 넘어뜨리면서 지금 올라온 겁니다. 사 강까지. 자, 브렌트포드 입장에서는 정말 기적 같은 자이언트 킬링이죠. 그러니까 무리뉴 감독 입장에서는 걱정을 안 할 수가 없는 상대입니다. 이 지금 브렌트포드 감독님 이름이 토마스 프랭크라고 덴마크 분인데요. 이렇게 별, 변변한 커리어도 없는 분이거든요. 근데 지난 시즌에도 팀을 좀 잘 만들었고 올 시즌에 굉장히 팀의 포텐을 터트리면서 리그컵 사 강까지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리그에서는 공격 축구를 하는데 컵대회라고 또 막 잠그는 축구를 하진 않더라고요. 대회 초반에 이제 프리미어리그 팀 만날 때는 좀 내려앉았었는데 팔 강 뉴캐슬전 보니까 안 그러더라고. 자기들이 잘하는 축구로 막 부딪혀가지고 꺾고 올라왔습니다.
더 놀라운 게 지난 시즌 주축 선수들 다 팔고도 이 정도 하고 있어요. 올 시즌 애스턴 빌라에서 아주 잘하고 있는 올리 왓킨스, 그 리버풀전에서 해트트릭 했던, 그리고 웨스트햄 가서 잘 뛰고 있는 벤라마, 이 둘을 다 내보내고서도 이 성과를 내고 있다는 겁니다. 브렌트포드가 지난 시즌에 쓰리톱이 정말 리그 최강이었거든요. 리그에서만 이 세 명이 쉰여덟 골을 넣었어요. 어, 열다섯 골 넣은 음부에모는 지금 아직 남아있고요, 팀에. 스물여섯 골로 득점 일 위를 차지한 와킨스, 또 열일곱 골을 넣었던 벤라마, 이 둘이 모두 팀을 떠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토트넘으로 치면 뭐 토트넘은 일 부 리그가 훨씬 높은 수준에 있는 팀이지만 손흥민과 해리케인이 다 떠난 팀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도 지금 이렇게 잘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팀으로 잘하고 있다는 거라고 봐야 되는 거죠. 어느 선수 개개인의 어떤 그 기량에 의존하는 팀이 아니라 팀 전체적으로 좀 수준에 좀 올라있다. 그러니까 무리뉴 감독 입장에서는 긴장할 수가 없는 그런 상대입니다. 올 시즌에는 이제 와킨스 삼천만 파운드에 애스턴 빌라에 팔고 그 절반도 훨씬 안 되는 값에 데리고 온 이반 토니가 지금 터져주고 있는데요. 이 친구 삼 부 리그에서 데리고 왔거든요. 삼 부 리그에서 지금 오자마자 이 부 리그 득점 일입니다. 이거 이쯤 되면은 이 감독님이 뭔가 공격수 포텐을 터트리는 그 능력이 있는 게 아닌가. 자, 작년하고 다른 거는 이제 이 친구가 좀 몰아넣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좀 이 친구에게 득점 루트가 많이 좀 그 고착화되어 있는 느낌이 있는데, 최근 들어서 뭐 라이트윙 보고 있는 카노스도 이 주 전에 이제 리그에서 해트트릭 했고, 중원의 조시 다실바라고 아스날 유스 출신이 이 선수도 굉장히 좀 공격 가담이 좋아지고 있어서 약간 좀, 네, 루트가 다변화되고 있긴 합니다. 기본적으로 사 삼 삼 포맷을 쓰고 있는데요. 단단한 중원에, 어, 주-, 공격은 주로 측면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팀입니다. 쉽게 볼 상대가 전혀 아니에요. 게다가 최근에 이 토트넘이 양쪽 풀백이 엉망이기 때문에. 자, 토트넘이 최정예를 내세울 세 번째 이유 또 있습니다. 이건 바로 무리뉴 감독의 트로피 야심인데요. 어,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굉장히 지금 카라바오컵의 진심이죠. 우리 무리뉴 감독님. 벌써 사 강까지 올라 있기 때문에 욕심을 사실 안 낼 수가 없고요. 실제로 이제 카라바오컵에서 굉장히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회 역사가 육십일 년인데 여기서 가장 많은 우승을 차지한 사람이 바로 무리뉴 감독이에요. 첼시 시절에만 세 번, 또 맨유에서 지난 이천십칠 년에 한 번 우승을 했기 때문에 총 사 회 우승을 하면서 이렇게 영국 축구의 전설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승을 추가하게 되면 통산 다섯 번째 우승을 하면서 단독으로 최다 우승 감독이 되는 거죠. 자, 일정이 빡빡하기 때문에 뭐 쉬면 좋겠습니다만, 어, 단판 승부고 또 우승 트로피를 거머쥘 수 있는 기회 아닙니까? 어, 좀 가장 중요성이 떨어지는 대회라고는 합니다만 그래도 우승은 우승이죠. 참고로 이번 시즌부터는 카라바오컵 우승팀에게 주어지는 티켓의 목적지가 유로파리그가 아니고요. 다음 시즌에 새롭게 만들어지는, 어, 유럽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이 대회 출전권이 주어집니다. 약간 좀, 어, 급이 떨어지는 느낌이 있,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챔피언스 리그가 일 부, 유로파 리그가 이 부라면 이 대회는 좀 삼 부쯤 되니까. 자, 아무튼 우리에게는 손흥민 선수가 프로 커리어 첫 우승을 차지할 수 있느냐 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꼭 이겨서 사월 달로 예정된 결승전 맨유 아니면 맨시티를 만나게 되는데 거기까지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때는 관중이 들어갈 수 있을까? 지금 영국 오만 명씩 지금 확진자 나오니까 걱정은 되는데. 자, 아무튼 수요일 새벽 네 시 사십오 분입니다. 토트넘과 브렌트포드의 리그컵 사 강전, 카라바오컵 사 강전. 자, 입중계 진행하니까요. 여러분 그때도, 어, 놀러 오시고요. 네, 함께 보시죠. 자, 지금까지, 어, 뽈리TV 저는 서형욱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꼴빠.